완도에서 자연힐링하기 좋은 장소 60가지 중 11번째. 51. 노화북고 어촌체험마을. 노화북고리에 있는 전북체험마을은 2009년 10월 전북산업특구로 지정되었으며 관광객들에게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운영과 전북 공동직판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52. 금당도. 금당의 해안은 수만 년간 파도와 바람이 만들어낸 주상절리와 기암괴석이 인상적인 절경을 만들어내고 있으며 영조 때 존재 위백규가 금당도의 경치에 반해 지은 금당별곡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53. 장좌마을. 전남 완도군 완도읍에 자리한 곳으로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마을입니다. 청해진성, 장보고사당, 장보고가 지었다는 법화사 절터 등 청해진의 흔적을 많이 가지고 있는 마을입니다. 54. 장보고 동상. 장보고 동상의 아래에 있는 배 형상의 건물 안에는 장보고의 일대기가 기록되어 있는 전시관이 있으며 장보고 동상 어린이 놀이터가 바로 앞에 있고 장보고 동상 최상층 전망대에서 청해진과 장보고대교 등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55. 학서암. 학서암에서 바라보는 일출이 아름다워 관광객들 중에는 생일도에서 하룻밤 지내면서 학서암 일출을 감상하기도 합니다. 학서암이 있는 생일도까지는 완도 약산면의 당목항에서 철부선으로 25분 소요됩니다.